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포즈는 우리 MidasTouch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우리 정면에 많은 기자님들 와주셨습니다. 자, 두 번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MidasTouch의 포인트 포즈인데요. 두 번째 포즈, MidasTouch의 포인트 포즈 기자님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앨범이 사랑에 대해 이야기한다고 하는데요. 네, 손가락 하트 부탁드리고요. 볼하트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MidasTouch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입니다. 멋진 뿜뿜, 카리스마 뿜뿜. 네, 제대로 뿜뿜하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MidasTouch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무대할 때 이 포인트 포즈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두 번째 하트, 또 볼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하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MidasTouch의 포인트 포즈, 첫 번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멋지고 예쁜 포즈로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 포즈 취해주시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MidasTouch의 두 번째 포인트 포즈입니다. 네, 무대에서 나올 이 포인트 포즈도 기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기자님들 많이 와주셨어요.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웃어주시고요. 네, 마지막 볼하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단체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JULIE 씨를 제외한 다른 멤버분들은 무대 뒤에서 잠시 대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